안녕하세요. ERP정보관리사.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도 육 회 기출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 중에요. ERP 도입 시 구축 절차에 따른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부분인데요. 자, 도입 시 구축 절차에 따른 방법. 네, 분석, 설계, 구축, 구현 단계 요 순서대로 가는 부분인데, 분석 단계에서는 패키지 기능, to be process 차이를 음, 아니죠. 어, 분석 단계가 아니라 그거 여기는 설계 단계, 설계 단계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 틀렸고요. 자, 이 번 설계 단계에서 as is 파악한다. 이거 아니죠. 이거 분석 단계입니다. 이건 설계 단계고요. 분석 단계. 네, 구축 단계에서는 패키지 설치하고 커스터마이징 아닙니다. 요거 역시나 설계 단계. 네, 구현 단계에서는요, 시험 가동, 시스템 평가. 네, 사 번이 맞게 설명되어 있네요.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네, 다음 중 클라우드 서비스 기반 이알피와 관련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부분입니다. 어, 지금 자, 아이티 인프라 자원을 클라우드 서비스를 빌려 쓰는 형태는 네, 아이티 인프라에서 I자 앞에 있는 걸로 해서 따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인프라, 음, 인프라니까 IaaS 혹은 라스 이렇게 편, 편의상 얘기하기도 하고요. 이아스라고 합시다. 음. 아이에이에스고요. ERP 소프트웨어 개발을 위한 플랫폼을요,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받는 거 PaaS, 네, 플랫폼 P죠. 그래서 요거는 P를 따서 PaaS, 네, P 이렇게, 어, 앞자, 앞글자 따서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시면 괜찮습니다. 네, PaaS에서는 데이터베이스 클라우드 서비스, 스토리지 클라우드 서비스가 있다. 네, 요거 아니고요. PaaS는 플랫폼에 대한 거고요. 네, 요거가 이제 이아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사 번. 자, 그 삼 번 틀렸고요. 사 번. 어, 소프트웨어 클라우드 서비스 통해 지원받는 거 소프트웨어죠. S자 앞에 앞글자를 따서 S, S, SaaS 이렇게 합시다. 네, 이렇게 해서 이 번은 삼 번이 틀렸습니다. 삼 번 문제, 이알피와 씨알엠 간의 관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부분인데요. 자, 이알피 그리고 씨알엠은 이제 고객 관계 관리죠. 네, 그래서 우리가 뭐 블랙리스트를 나 뭐 우수 고객 같은 거 선정하고 뭐 이런 것들도 다 이게 씨알엠이라는 그러한 전산을 통해서 이제 가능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음, 뭐 일 번 뭐 맞는 얘기고요. 어, ERP 시스템은 비즈니스 프로세스 지원하는 백 오피스 시스템. 네, 그리고 씨알엠 시스템은 프론트 오피스 시스템. 씨알엠 시스템은요, 어, 프론트 오피스는 그 말 그대로 이제 음, 호텔 프런트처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앞장서서 가장 앞선에 서 있는, 앞선에 있는 그 고객 응대에 가장 앞에 있는 그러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씨알엠 시스템은 프론트 오피스라고 하는 게 맞고요. 그 뒤에서 뭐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한다든가 무슨 뭐 문서를 관리하든가 이런 쪽은 이제 이알피 시스템 쪽으로 해서 지원하는 쪽이죠. 그 지원하는 쪽은 백 오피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맞게 설명된 거예요. 사 번이 틀렸는데요. 자, 어, 인적 자원들이 축적하고 있는 개별적 지식을 체계화하고 공유하기 위한 정보 시스템, 요거는요, 씨알엠 아니고요. 케이엠에스라고 해서 지식관리 시스템에 대한 내용입니다. 정답 사 번이에요. 네, 사 번 확장된 이알피 시스템 내에 괄호 모듈은 공급자부터 소비자까지 이어지는 물류자재, 어, 수요 공급의 일치, 예, 이런 것들 에스씨엠 공급망 관리 시스템입니다. 네, 요새 공급망 관리에서 에스씨엠 상당히, 예, 중요한 개념으로 오르고 있죠. 물류, 물류 관련된 모든 일련의 절차를, 어, 모두 다 이제 고객까지 가는 모든 일련의 절차를 다 관리하는 거 공급망 관리 에스씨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오 번입니다. 자, 수요 예측 방법 중에요. 수요에 크게 영향을 미칠 것이라 생각되는 요인과의 관계를 산포도, 상관계수 등으로 바뀌고 관련 요소 경향 등을 활용하는 방법, 회귀분석법에 대한 내용이 되겠고요. 음, 가중이동평균법, 이동평균법은 자, 이동평균법 안에 단순이동평균과 가중이동평균이 있는 부분이고요. 자, 이동평균법 같은 경우는 과거의 몇 기간의 실적치를 평균합니다. 그래서 다음 기간의 예측치로 사용을 하는 그러한 것들이 이동평균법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그 단순하게 하는 부분은 단순이동평균법이고, 가중이동평균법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 거의 가중치를 더 부여해서 이동평균을 낸다라는 게 가중이동평균법이에요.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수평활법 같은 경우는 이제, 어, 평활상수를 이용해서 미래 수요를 예측하는 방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정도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육 번 A기업은 계산기를 판매하고 있고요. 일월에 팔십 개 판매했대요. 일월에 판매 예측치는 백 개였을 때 이월에 판매 예측치, 자, 지수평활법 평활상수 나왔습니다. 네, 평활상수 곱하기 실제 판매액 플러스 일 마이너스 평활상수 곱하기 전월의 예측치, 이렇게 구하시면 되고요. 어, 구십육 나오실 거예요. 이 번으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칠 번 목표 매출액을 결정하기 위한 경영성과 지표로 가장 적합하지 않은 부분입니다.
음, 요거 경영성과 지표, 목표 매출을 결정하기 위한 경영성과 지표로 이제 여러 가지 지표를 쓰는데, 생산성 지표, 그리고 생, 어, 성장성 지표, 그리고 수익성 지표, 이렇게 세 가지를 씁니다. 유연성 지표는 아니고요. 어, 여기서 이제 생산성 지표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을 써요. 생산성 관련된 거니까 판매 생산성 이용, 목표 매출액, 음, 그 노동 생산성을 이용한 목표 매출액이라든가 거래처 일사당 수주액 이용 목표 매출액, 이런 것들을 구하는 건 생산성 지표를 이용한 겁니다. 성장성 지표는 말 그대로 성장이 되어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시장 점유율, 뭐 시장 확대율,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하는 게 성장성 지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매출액 증가율도 마찬가지고요. 수익성은 수익에 대한 거기 때문에 뭐 목표 매출의 뭐 이익을, 이익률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합니다. 그래서 한계 이익을 이용한다든가 총 이익률을 이용한다든가 손익분기점을 이용하는 건 수익성 지표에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정답은 사 번 요거입니다. 네, 팔 번입니다. 자, 가격 유지 정책의 하나의 리베이트 전략의 목적인데요. 자, 리베이트 전략 같은 경우는 그 보상적 기능, 그러니까 어느 정도 매출이 발생하게 되면 그만큼의 보상적으로 해서 뭐 몇 프로를 뭐 매출액의 몇 프로를 돌려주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리베이트의 일환이기 때문에 음, 보상적 기능 되고요. 판매 촉진 역할도 합니다. 그 통제 관리적 기능도 가능하고요. 근데 신용평, 신용 능력까지 평가할 수 있는 기능은 없어요. 그래서 팔 번은 사 번으로 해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주관리와 관련된 내용인데 옳지 않은 거. 자, 수주, 주문을 받는 게 수주인데요. 이거는 구매를 결정한 고객의 주문을 관리하는 거 맞습니다. 어, 이 번이 틀렸는데요. 견적 활동은 수주 이후 단계가 아니라요. 주문을 받기 이전 단계예요. 이전 단계에 이제 견적 활동을 하고 나서 어, 수주 단계가 일어납니다. 이전 단계다라고 해서 틀렸고요. 어, 다른 것들은 읽어봐 주시면 되는 부분이다. 예, 예, 라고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십 번, 자, 과거 총이익액의 실적을 이용해서 거래처의 여신한도를 설정하려고 한대요. 거래처에 대해서 과거 삼 년간의 총 매출액 백억, 외상 매출 채권 잔액 이십억, 평균 총이익률이 오 퍼센트래요. 여신 한도액을 구하라라는 부분인데, 음, 과거 총이익액의 실적을 이용한 거기 때문에 과거 삼 년간의 회수 누계액에다가 평균 총이익률 이렇게 하면 금액이 나옵니다. 삼 년간 회수 누계액은 총 매출액에서 잔액 남아있는 것만큼은 회수됐겠구나라는 거기 때문에 백억 빼기 이십억 해서 팔십억 이렇게 되는 부분이고요. 어, 뭐 영 점 영오, 오 퍼센트니까 이렇게 하면 내용이 나겠, 나오, 금액이 나오겠네요. 사억이네요. 이렇게 보시, 어, 풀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식은 여러 가지 좀 외워두셔야 되는 필요성들이 있어요.
네, 채찍 효과에 대한 대처 방안인데요. 네, 채찍 효과는 이제, 어, 뭐 수요 왜곡 현상이 일어나는 뭐 이러한 것들, 뭐 재고가 과대하게 주문이 들어가거나, 음, 이러한 것들인데, 그러한 채찍 효과가 일어나지 않기 위한 대처 방안으로 옳지 않은 걸 찾아라는 부분이고요. 어, 삼 번인데요. 자, 정보 리드 타임이 감소, 증가되지 않고요. 감소시켜야 이러한 수요 왜곡 현상이 줄어들게 됩니다. 정답 삼 번이에요. 십이 번 다음 중 공급망 프로세스의 경쟁 능력 요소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어, 경쟁 능력 요소 네 가지 있습니다. 비용, 품질, 유연성, 시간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설명 부분을 봤을 때 비용, 적은 자원으로 네, 맞고요. 어, 품질은 고객 욕구 만족 맞습니다. 유연성, 경쟁사보다 빠른 거, 빠른 건 시간이에요. 그 시간은 신속, 정확, 빠름. 이 세 가지가 시간에 대한 거고요. 유연성은요, 대응 능력이에요. 대응 능력. 설계 변화나 수요 변화에 얼마나 효율적으로 대응하는가, 대응 능력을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삼 번이 적절하지 않구나라고 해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삼 번입니다. 다음 중에서 재고 주문 비용에 대한 설명 적절하지 않은 부분인데요. 자, 재고 주문 비용은, 어, 주문할 때 이제 주문 비용이 발생하게 되는 부분, 그 품목 발주할 때 발생되는 비용인데, 자, 이때, 어, 이 번, 자, 주문 비용은 일 회 발주량에 비례해서 커진다. 비례해서 커지지 않아요. 그 발주량이 뭐 한 개이든 간에, 한 개든 백 개든 만 개든 간에 주문 비용은 일 회 횟수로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횟수, 뭐 발주량에 비례해서 커지거나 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음, 이 번이 적절하지 않은 설명이고요. 다른 것들 맞는 설명이니까 읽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십사 번입니다. 자, 재고자산의 매입 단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환경에서 재고자산 평가할 때 매출원가가 가장 크게 계산되는 거. 자, 매입 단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한대요. 자, 재고자산으로 봤을 때, 자, 지금 인플레이션 하에 있는 상황이고요. 자, 어, 저는 이제 기말 재고를 기준으로 해서 항상 좀 파악을 하는데, 자, 선입선출, 이동평균, 총평균, 그리고 후입선출, 요 순서로 선이 총후 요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자, 선입선출은 먼저 들어온 재고가 음, 먼저 출고가 되는 게 선입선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말 재고로 남아있는 건 인플레이션 하에서 가장 비싸게 산 거가 마지막에 남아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말 재고는 선입선출이 가장, 선입선출법에 의해서 남아있는 기말 재고가 가장, 기말 재고액이 가장 클 수밖에 없고요. 반대로 후입선출은, 어, 가장 나중에 들어온 게 가장 먼저 출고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말 재고로 남아있는 건 가장 싸게 매입했을 경우에 기말 재고액, 그렇기 때문에 가장 낮아요. 순서는 이렇게 되고요. 자, 기말 재고랑, 어, 매출원가는 항상 반대입니다.
자, 재고가 많이 남았다는 건 매출이 덜 됐, 매출이 덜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매출 원가랑은 항상 반대예요. 그래서 부등호가 이렇게 돼요. 그래서 후입선출 후 총 이선 이렇게 돼서 사 번으로 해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말 재고를 좀 기준값으로 잡고 생각하시면 좀 편하세요. 정답 사 번. 십오 번입니다. 운송계획의 목적은 최소의 총비용으로 고객 만족도를 최대한 높이는 운송 서비스, 요거죠. 어, 최소 비용으로 고객 만족 최대화라는 게 이제, 어, 운송계획의 목적이 되는데요. 만족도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와 설명으로 바른, 어, 적합하지 않은 거. 네, 비용 낮추는 거니까 비용에 대한 설명 맞고요. 운송 시간 맞추는, 낮추는 거, 속도에 대한 거는 맞습니다. 신뢰성, 운송 시간 변동성을 최대한 낮추는 게 음, 신뢰성 있는 운송 서비스에 대한 인식을 갖춰주기 때문에 맞는 얘기고요. 회전율을 최대한 높여야겠죠. 이게 빨리빨리, 회전율이 빨리빨리 돌아야 이제 운송이 잘 되고 있다라는 거니까 높인다가 맞습니다. 그래서 사 번이 틀렸어요. 다음으로 십육 번입니다. 자, 보관의 기본 원칙 중에요. 보관 물품의 상호 관련 정도에 따라, 상호 관련 정도에 따라 연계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네트워크 보관의 원칙에 대한 걸로 해서 상호 관련성이 있는 것을 연계시켜서 비슷한 곳에 배치하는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게 네트워크 보관의 원칙이고요. 어, 통로 대면의 원칙은, 음, 네, 창고 통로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양옆으로 대면하도록 이제 하는 것이 통로 대면의 원칙입니다. 어, 회전 대응의 원칙은 회전율이 빠른 것은, 어, 그 출입구가 좀 가까운 쪽, 회전, 회전이 빠른다는 거는, 어, 출고나 이런 거 입출고가 좀 빨리빨리 막 일어나는 거, 자주 일어나는 게 회전율이 빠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창고 저쪽으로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출입문 가까운 쪽에 놓아야 되는 거, 그리고 좀 회전율이 좀 떨어지는 거, 그런 것들은 그 입출고 빈도가 낮은 거니까 좀 뒤쪽으로 보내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입선출은 먼저 입고된 물품이 먼저 나가야 되니까 먼저 입고된 물품을 그 조금 출입구에 가까운 곳에 넣어야겠다라는 것 정도로 생각하시면 괜찮겠다라는 부분. 뭐 그거 뭐 여튼 선입선출은 먼저 나온, 먼저 입고된 게 먼저 나가야 되니까 그 먼저 입고된 거를 먼저 빨리 나갈 수 있도록 배치를 하겠죠. 그게 선입선출의 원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제 자체 생산과 외주 생산에 관한 의사결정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 부분입니다. 음, 네, 삼 번인데요. 고유기술을 보유, 보호해야 하는 경우에 특허권을 취득할 때까지는 자체 생산을 해서 기술이 어디 빠져나가지 않게끔, 외부로 새지 않게끔 해야겠죠. 그래서 이건 자체 생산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입니다. 삼 번 틀렸고요. 다른 건 읽어봐 주시면 충분하셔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십팔 번 다음 중 현금 할인 방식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거. 구매 당월 락인데요. 자, 구매 당월의 잔여일을 할인 기간에 산입한다. 반대예요. 자, 구매 당월은 떨어뜨리는 거, 락시킨다라는 거기 때문에 잔여일을 할인 기간에 산입하지 않습니다. 산입하지 않습니다라는 게 맞습니다. 일 번이 틀렸고요. 어, 예를 들면 뭐 삼월 이십오일 날 이때 거래일이 발생을 했지만 구매일은 락시켜서 사월 일일자부터 기산일로 하는 거. 요게 구매 당월락 현금 할인이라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다른 것들은 맞는 예, 내용이니까 봐주시고요. 십구 번 다음 중 공급업체 선정 방법 중에 수의계약 방식으로 적용되는 경우 옳지 않은 거. 자, 수의계약 방식 같은 경우는 그 하나의 공급처만 선정을 해서 하는 방식이 수의계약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급자가 다수가 아니라 하나인 경우, 유일한 경우 이런 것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음, 그래서 구매 금액이 소액인 경우에는 뭐 입찰할 필요 없으니까, 경쟁시킬 필요 없으니까 수의계약 방식 많이 이용하고요. 공급업체가 다른 곳에 능력이 없는 경우, 어, 경쟁 입찰할 수 없는 상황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경우 수의계약 방식을 합니다. 라는 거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자, 마지막 문제 이십 번 문제인데요. 자, 구매 방법의 유형 중에 시장 구매에 대한 설명을 가장 올바르지 않은 거, 시장 구매 부분입니다. 어, 구매 방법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뭐 요런 것들, 뭐 수시 구매, 네, 그리고 지금 얘기한 시장 구매, 혹은 뭐 예측 구매라고도 얘기하고요. 네, 그리고 뭐 투기 구매 이런 것들도 있고요. 음, 장기 계약, 그, 장기 계약하는 경우도 있고, 자, 일괄 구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요런, 요런 것들이 있고요. 자, 이 중에서 시장 구매에 대한 건데, 자, 시장 구매 같은 경우는, 어, 시장 상황이 유리할 때 예측 수요를 구매하는 것, 그리고 조달 비용 절감, 경제적 구매 가능하도록 하는 거고요. 어, 미래 수요 예측해서 하는 거에서 이, 삼, 사 번이 시, 어, 시장 구매에 대한 내용이고요. 어, 일 번 틀렸는데요. 요거는, 어, 수시 구매예요. 일시적인 수요 품목 등 이런 것들은 그냥 구매 청구가 있을 때마다 구매하는 게 더 나으니까 수시 구매에 해당됩니다. 네, 투기 구매는 가격 인상을 대비해서 이익을 도모할 목적으로 가격이 낮을 때 구매하는 거, 이게 투기 구매예요. 투기 구매고요. 음, 장기 계약은, 어, 자재의 장기적인 그런 음, 장기적인 그런, 어, 것들이 좀 필요할 때, 장기적으로 계속 수요가 그 우리가 공급을 받아야 되는 경우에 이때 장기 계약 방식을, 어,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일괄 구매는, 어, 사무용품처럼 약간 소량 다품종의 품목을 구매하는 경우는 일괄 구매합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있구나라고 해서 살펴봐 주시면 되겠고요. 정답은 일 번이 수시구매로 해서 시장구매에 대한 설명이 아니다라고 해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